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자, 하루 한 문제 테마 이십삼 번 주택 상환사채 사업계획 승인 매도 청구 요 세 개의 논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택 상환사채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주택 상환사채는 우리 한국토지주택공사나 엘에이치공사나 등록사업자가 발행을 하는 겁니다. 엘에이치공사나 등록사업자가 우리한테 성금을 땡기고 나중에 주택으로 돌려주는 채권입니다. 자, 삼 년 내 주택으로 상환해주는 사채인데 한국토지주택공사 공적주체는 보증 필요 없이 자, 주택상환사채를 발행할 수 있고, 등록사업자는 민간이기 때문에 꼭 보증을 세워야만이 사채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사채 그랬잖아요. 이 사채가 뭐냐면 회사채입니다. 그래서 법인만 발행할 수 있습니다. 개인인 등록사업자는 주택상환사채를 발행하지 못합니다. 법인만 발행할 수 있다는 거. 등록사업자 다섯 자죠. 자본금이 오억 이상이더라. 여기서 사채, 이건 회사채를 이야기한다. 그래서 누구만 발행한다? 법인. 주택 상환사채입니다. 자, 상환이, 삼환이 그러죠? 상환이, 삼환이 몇 년? 삼 년. 발음 비슷하죠? 그러니까 몇 년? 상환기간은 삼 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공사나 등록사업자가 주택 건설 자금이 필요하니까 성금을 땡기고 삼 년, 삼 년 이내에 주택으로 상환해주는 사채입니다. 이때 등록사업자는 보증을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등록이 말소돼도 사채 효력에는 영향이 있다 없다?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왜 그러죠? 보증 세워야만 발행했죠. 보증인이 책임지면 되는 겁니다. 자, 사채권자의 명의를 바꿀 때는요, 성명과 주소를 사채 원부에 기재됩니다. 또 취득자의 성명을 어디에 채권에 기록하지 않으면 사채 발행자 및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최대생 이름, 채권에 대항하려면 이름, 최대생 이름, 명의 변경은 원부의 주소 성명입니다. 자, 주택 상환 사채죠. 사채라서 양도가 안 됩니다. 사채 양도하려면 사채업자한테 맞아 죽어요. 그런데 세대원 전원이 움직이잖아요. 세대원 전원이 해외 이주 등 뭐 부득이한 사유가 있더라. 세대원 전원이 자, 직장 때문에 근무 때문에 다른 행정구역으로 움직이더라. 예, 그럴 때는 예외적으로 양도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상환 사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됐네요. 옳은 거 찾으라고. 일 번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자, 누가 발행했죠? 등록사업자가 발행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사채잖아요. 회사채는 개인이 발행하는 게 아니고 법인이 발행하는 겁니다. 개인이 틀렸고요. 개인은 자산평가에 그러는 거예요. 법인은 자본금하고 쓴 겁니다. 이런 건 우리 개론 시간에 공부하게 되죠. 개인일 때는 자산평가에 쓰고 법인일 때는 자본금. 그러니까 자본금이 오억 이상인 등록사업자가 사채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은 안 됩니다. 자, 누가 해야 되죠? 법인인 등록사업자. 법인인 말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개인이 나올 때는 틀린 문제라는 거. 왜? 요게 사채니까, 회사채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틀린 문제. 이 번은 주택 상환 사채는 이를 양도하거나 중도 해약할 수 없습니다. 그죠? 사채 양도하려면 사채업자한테 맞아 죽어요. 다만 해외 이주 등 부득이한 사유 있는 경우로서 국토교통부 영이 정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더라 해외 이주한답니다. 단 항상 세대원 전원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면 양도 가능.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 주택 상환사채 상환이 삼환이 몇 년? 삼 년 그랬죠? 이 년 틀렸네요. 삼 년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삼 년 이내 상환입니다. 상환기한은 주택 상환사채 발행으로부터 주택공계약 체결일까지로 합니다. 사 번에 등록사업자의 등록이 말소돼도 사채 효력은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사채는, 이 사채는, 자, 등록사업자는 보증을 세웠잖아요. 등록사업자는 보증을 세웠기 때문에 따로 효력에 문제가 발생할 일이 없다라는 거. 보증인이 책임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채 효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보증 세웠다는 것을 역으로 물었던 문제 중에 하나죠. 틀린 문장이죠. 오 번에 사채권자의 명의 변경은 성명과 주소를 채권에 기록하는 게 아니고 사채 원부에 기록하는 거고, 자, 취득자 성명을 어디다 기록하면 채권에 기록하면, 원부가 아니라 채권에 기록하면 발행자 및 제삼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기록하지 아니하면. 제삼자에게 대항하려면 성명을, 성명을 어디에다 기재해야 되죠? 성명을? 예, 채권에. 최대생 이름. 명의 변경은 사채 원부의 주소 성명, 채권이 아니고, 대항력은 채권의 성명을 써야 되는 겁니다. 예, 하여 정답은 이 번인 문제입니다. 자, 이제 이십삼 다시 이 번 사업계 승인 취소 갈 텐데요.
자, 여기 사업계획 승인 취소에서는 우리가 기억할 게, 자, 우리가 사업계획 승인을 받으면 오 년 내 착수해야 됩니다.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일 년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최초 공고 후 오 년 내 착수해야 됩니다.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초 공고 외의 공고는, 자, 우리 언제부터 착공 신고로부터 최초 공고 외의 공고는 착공 신고로부터 몇 년 내? 이 년 내 자, 시작하지 않으면 사업계획 승인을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 년 내 시작은 해야 됩니다. 그러나 왜 그러냐면 최초 공고를 사업계획 승인받고 오 년 내 착수했죠. 승인받고 오 년 내 착수했잖아요. 그럼 최초 공고 외우는, 외유 공고는 승인받고 오 년이 아니고 이제 승인받고 이미 오 년이 지났으니까, 자, 최초 공고 외유 공고는 착공 신고로부터 몇 년 내? 이 년 내 착수를 해야 됩니다. 최초 공고 외유 공고 두 번째 공고잖아요. 그래서 이 년. 그런데 자, 이 년 미착수해서 사업계획 승인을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취소하게 되면 최초 공구 삼백 세대 이상을 공급했잖아요. 네, 그걸 폭파해야 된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최초 공구 외 공구 이 년 미착수도 취소할 수 없다. 폭파 안 돼 라는 것까지 알고 받으시면 되겠네요. 이제 문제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업계획 승인을 취소할 수 있는 사유다. 그런데 뭐라 했냐면 여기에 틀린 것을 찾으랍니다. 뭐 찾아요? 틀린 것. 자, 첫 번째, 사업 주체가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경우에, 자, 여기 승인 받은 날로부터 몇 년 내? 오 년 내 시작해야 됩니다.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다. 두 번째, 사업 주체가 공구별로 분할 시행에 따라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경우는, 자, 공구별로 분할해서 사업하겠답니다. 그럼 이럴 때 최초로 공사를 진행하는 공구, 최초 공구는, 자, 다시 승인 받은 날부터 오 년입니다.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사업 주체가 공구별로 분할해서 시행하는데 최초로 공사를 진행하는 공구 외, 최초 공구 외의 공구, 예, 두 번째 공구입니다. 착공 신고로부터 이 년 내. 자, 두 번째 공구는 이 년 내요. 날짜가 여기 착공 신고로부터 이 년입니다. 왜냐하면 최초 공구와 사업계획 승인받고 건축하죠. 승인받고 오 년 내 시작하지 않으면 취소죠. 그럼 최초 공구는 오 년 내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진행이 된 거잖아요. 그럼 최초 공구 외 공구는 이미 사업계획 승인받고는 오 년 이상이 지나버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사업계획 승인이 아니고 착공 신고로부터 이 년. 이 년 내 공사를 시작하지 않으면 취소 안 됩니다. 취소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안 되냐?
이미 최초 공구 삼백 세대 이상을 건설 공급하고 최초 공구를, 외의 공구를 이 년 내에 시작 안 했다고 폭파시킨다, 취소한다는 것은 최초 공구도 취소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최초 공구가 이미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그래요. 폭파돼 안 돼? 안 됩니다. 원상회복 시킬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착공신고로부터 이 년 내에 최초 공구 외의 공구, 자, 시작하지 않더라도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요거 알아두시고. 사 번에 분양 보증을 받지 않는 사업주가, 자, 경공매로 소유권 상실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또 부도 파산으로 공사완료 불가능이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사업계획 승인 취소. 자, 승인받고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최초 공구 오 년 미착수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경공매로 소유권 상실하면 취소할 수 있고 부도 파산으로 공사완료 불가능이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초 공구 외의 공구는 두 번째 공구니까 이 년 내 시작은 해야 되지만 이 년 미착수라고 취소할 수는 없다라는 건 이 년 미착수에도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왜? 최초 공구 폭파할 수 없으니까요. 자, 세 번째 문제 매도 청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 청구는 지구단위계획 결정이 필요한 곳에서요, 팔십 퍼센트 이상 이미 사용권을 확보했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자, 사용, 소유권을 확보하지 않더라도 뭐 할 수 있다? 사업계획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매도 청구 대상일 때 그렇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권을 확보하고 나머지가 매도 청구 대상이라면 자, 소유권을 확보하지 않더라도 사업계획 승인을 받을 수 있다. 그때 시, 아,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서는 매도 청구 대상이었죠. 그때 시가에 따라 매도 청구합니다. 무엇에 따라서요? 시가. 사전에 삼 개월 이상 협의합니다. 대지만 되는 거 아니고 그 대지의 건물도 포함합니다. 이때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권을 확보하면 몇 프로 이상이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권 확보하면 모든 소유자의 매도 청구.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알박기 십 년. 지구단위계획 결정 시 십 년 전에 측에서 보유한 자를 제외하고 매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때 매도 청구는 시가로 매도 청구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도 청구에 대해서 지금 문제 나왔는데 우리 매도 청구입니다. 자, 매도 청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찾아라 그랬어요. 뭐 찾으라고요? 틀린 거. 첫 번째, 사업주체는 주택건설 사업대지 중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하지 못한 대지 소유자에게 그 대지를 무엇에 따라 매도 청구할 수 있다? 시가. 정확하게 맞는 문제. 공법에 매도 청구하면 모두 시가입니다. 두 번째, 주택건설 대지 중 사용권을 확보하지 못한 대지는 물론, 대지는 물론이고 그 건축물도 매도 청구 대상이 됩니다.
세 번째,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권 확보한 경우는 사용권 확보하지 못한 모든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죠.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사용권 확보해야 모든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입니다. 사 번에 매도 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몇 개월 이상 협의? 삼 개월 이상 협의를 해야 되고. 자, 오 번 리모델링 허가를 신청한 동의를 확보한 경우. 자, 이 내용이 이번에 개정된 내용이죠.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확보한 경우 전제 조건을 갖추면 리모델링 결의를 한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그 리모델링 결의에 찬성하지 않은 자의 주택, 토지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 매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일단 허가를 받게 한 동의를 확보했으면 결의에 찬성하지 아니한 주택조합 있죠? 그 결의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의 주택 및 토지에 대해서 매도 청구할 수 있다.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매도 청구에 대해서 알박기 내용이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용 권한을 확보했으면 몇 프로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용권 확보했으면 모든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할 수 있고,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 미만일 때는 지구단위계구역 결정 시 십 년 전에 취득해서 보유한 자를 제외하고 매도 청구. 알박기 십 년이죠. 사전에 삼 개월 이상 협의해야 된다는 거. 자, 우리 테마 이십삼 번 논점에서 공부했던 자, 주택상환사채 사업계 승인 매도 청구는 자, 한 해에 세 문제까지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정확하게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